안녕하십니까. 코로나로 전 세계가 힘들었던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며 의료진과 방역단체, 그 외 노력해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힘들었던 기억은 다 털어버리시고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는 여러분 가정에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동안 고산철학관을 성원해 주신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보답하고자 신축년 새해 띠별 운세를 유튜브에 올려드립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본인 띠와 주변분 띠도 한번 보면서 새해 계획을 세우시면 더욱 보탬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신년 운세를 보기 전에 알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우선 사주는 태어난 년, 월, 일, 시 이 네 가지가 다 있어야 정확히 운세를 볼 수 있습니다. 신년 운세는 띠, 즉 십이간지만 보고 공통된 전반적인 것을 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정확하다고 볼 수는 없고 참고로만 알아야 할 것입니다. 모든 사주는 음력이 기본입니다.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본인 운세를 알고 싶으면 적어도 오십 년 이상의 역사와 경험을 가진 전문가에게 상담하시기를 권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범띠, 범띠 이천이십일 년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남녀 공통운으로서 음, 범이 소를 보았으니 먹잇감이 왔으나 경계를 해야겠습니다.
그러다 뒷발에 채이면 그게 망신수일 수 있습니다. 자신감만 가지지 말고 신중해야겠습니다. 음, 뜻한 바가 생각 외로 성사가 되겠습니다. 마음도 안정이 되며 겨울에 눈 속에 있던 풀이 새 봄을 만난 격입니다. 급하기보다는 순리를 따르면 동서남북 문이 열리고 상장을 타는 해입니다. 말을 함부로 하면 구설에 휘말릴 수가 있고 말을 아끼고 금진이 나갈수록 문단속을 잘 하셔야겠습니다. 건강 체크하고 갑작스런 변동 또는 신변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사업운입니다. 본인의 분수를 지켜야 이루어지겠습니다. 내가 아무리 고난이 있어도 법대로 해야 할 것입니다. 내 것이 안 되는 것은 넓게 베풀어야겠습니다. 자기 주관을 세상에 맡기면 편안해집니다. 구설, 반란자가 많으니 지혜롭게 해결하도록 해야겠습니다. 구관이, 명관이 옛것을 지켜나가야 하겠습니다. 어, 게으름을 피우는 것이 오히려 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제비 뽑기에서 남들이 다 뽑고 찌꺼기 가지고 당첨이 되는 그런 운입니다. 자기가 뜻한 바 일에는 한눈을 팔지 말고 진행하면 성공하게 되겠습니다. 현상 유지에 최선을 다하고 무리한 일은 손해를 부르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직장운입니다. 꿈속에서 기와집을 지어보지만 깨어보면 허사가 된다. 작은 일에도 짜증이 나지만 인내를 하셔야겠습니다.
먼저 쳐주면 오히려 득이 되겠습니다. 대인관계가 불안하고 직장인은 사표, 퇴직, 좌천 이런 변동수가 있고 상급자 또는 부하도 바뀌게 된 운이겠습니다. 아, 남의 보정 쓰지 말고 어, 옛날 것을 지키는 것이 상책입니다. 이 모든 것이 미완성의 상태이니 매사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이사 변동은 괜찮지만 직장 이동은 되도록 삼가하여야 하겠습니다. 에, 이럴 때 복지부동하고 다음을 위할 준비를 설계하는 시간으로 생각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정리정돈에 신경을 써야 하겠습니다. 다음은 건강운입니다. 순환기, 신장, 냉병, 식중독 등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환자는 급병이 생기고 위험하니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즉시 병원을 찾아야겠습니다. 그래서 병이 생기면 급하게 북쪽 병원의 약 또는 남쪽의 약을 써야 도움이 되겠습니다. 병원의 진단 치료를 받고 그리고 한의원에 가보는 것도 효과적이겠습니다. 그런데 병원에 가도 효과가 없고 원인 모를 병이 나면 비방약이나 약문도사를 찾아 풀어주면 좋아지겠습니다. 어, 여기에 해당하는 부적도 잘 듣고 그래도 안 들으면 해당되는 제도 필요하겠습니다. 낙상 등 건강에 특히 유의하고 어, 말띠를 만나면 음, 조심해야겠습니다. 다음은 애정운입니다. 아, 말할 때 생각하고 말을 하셔야겠습니다. 그 말이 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전통을 지키고 미풍양속을 지켜야겠습니다. 또 교양 있게 행동하셔야겠습니다. 아, 남녀 간의 손재수, 구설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보증도 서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아, 남녀 간에 준비도 없이 급한 마음에 서두르면 좋은 사람 놓치고 후회하게 되겠습니다. 옛날에 쌓아두었던 것을 모두 꺼내서 재정리를 하면 좋습니다. 다음을 위해서 책도 보고 교양을 키워서 준비하고 매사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가는 것이 상책이며 현상 유지를 하는 것이 여러모로 예방이 되는 해입니다. 지금까지 고산철학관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범띠 운세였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앞날에 행복과 평화와 지혜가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